네, 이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제 해양 단원의 마지막이죠. 이제 마지막 조석입니다. 조석인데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워야 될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조석이 발생하는 과정. 오타가 났네요. 조석이 발생하는 과정을 이제 여러분들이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가지고 조석 양상을 추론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걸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조석이라는 거는 여기 지금 여기 사진에도 나와 있죠. 자, 펀디만이라는 곳이에요. 펀디만이라는 곳인데 전 세계에서 가장 조차가 심하게 나타나는 곳이죠. 자, 지금 왼쪽 그림을 보시면은 이렇게 물이 싹 다 빠져가지고 전혀 없는데, 자, 가운데 그림을 보시면 조금씩 물이 차오르죠. 그리고 한참이 지났더니 이제 사람들이 걸어 다니던 사람들이 이렇게 배를 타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자, 이렇게 조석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서해 바다에서 많이 잘 나타나고 있는 특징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물론 이제 이게 서해 바다에서만 나타나는 건 아니고 이제 남해라던가 동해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조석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제 유달리 서해에서 굉장히 그 조차가 심하게 나타나죠. 자, 이렇게 조석이라는 거는 여기도 나와 있듯이 하루에 해수면이 한 1회에서 2회 내지 높아졌다가 낮아지는 걸 이제 반복하는 현상을 우리가 이제 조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지금 이렇게 물이 지금 차오르고 있죠. 이 방향으로 갈수록 물이 차오르고 있는데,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거를 이제 밀물이라고 그러고, 반대로 이렇게 물이 차올랐을 때 다시 어떻게 되겠어요? 물이 이제 다시 빠져나가겠죠? 요거를 썰물이라고 합니다. 썰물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물이 완전히 다 찼을 때, 요때 상태를 우리가 이제 만조라고 얘기를 하고, 이렇게 물이 완전히 다 빠졌을 때를 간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조 때는 이렇게 밀물에 의해서 만조가 다시 되고, 만조가 발생을 하면 다시 썰물에 의해서 간조가 발생을 하는데, 이때 그러면은 물이 이렇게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과정에서 이 바닷물의 흐름이 발생을 하죠. 이런 해수의 흐름을 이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밀물과 썰물, 이런 해수의 흐름을 우리가 이제 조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연히 이 높이 차이가 클수록 조류는 어떨까요? 그렇죠. 빠르겠죠. 왜냐하면 이제 그만큼 많은 양의 물을 수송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제 조류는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으로 굉장히 조류가 빠른 지역이죠. 특히 서해바다 조류가 굉장히 빠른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조석이라는 현상을 일으키게 하는 힘이 바로 뭐냐? 그게 이제 여기도 나와 있지만 기조력이라는 힘이에요. 자, 여기가 조금 다소 어려운데 여러분들 한번 잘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조력이라는 거는 지금 선생님 미리 여기 그 공식을 가지고 왔죠. 자, T가 이제 기조력인데, 자, 이 T가 기조력인데, 이 T는 요런 관계에 있다라고 이제 하는데, 요거 관계가 뭔지 한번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구와 달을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구가 여기 이렇게 있고 달이 이렇게 있다라면은, 자, 지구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하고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를 small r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지구의 반지름을 large M, 그 다음에 달의 반지름을 small m이라고 했을 때 이 기조력이라는 그 힘은 이렇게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의 세제곱에 반비례하고, 그 다음에 지구의 질량, 달의 질량, 그 다음에 지구의 반지름, 그 다음 마지막 만유인력 상수를 곱한 값과 같다라는 게 이제 기조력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유의 있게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요 질량이라는 것보다는 요 반지름입니다. 반지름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요 기조력이라는 거는 반지름의 세제곱에 반비례하고 있죠. 그죠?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관계예요. 반지름의 세제곱에 반비례하고 있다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거리가 조금만 멀어진다 하더라도 반지름이 세제곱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기조력이 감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걸 실제 상황에 한번 적용을 해볼 건데, 자, 지구와 이제 달이 지구에 미치는 기조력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태양이 지구에 미치는 기조력이 있을 것인데, 자, 실질적으로 질량만 따져보면은 태양의 질량은 달의 질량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크죠. 그죠? 반대로 얘기하면 달은 태양에 비해서 진짜 먼지 같은 존재밖에 안 돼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양과 지구는 어때요? 거리가 1AU, 그래서 1억 5천만 킬로미터 정도로 굉장히 멀죠. 하지만 지구와 달과 사이의 거리는 38만 킬로미터로 태양보다는 훨씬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기조력을 미치는 천체의 질량에 또 비례하는 게 맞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거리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달이 지구에 미치는 기조력이 태양이 지구에 미치는 기조력보다도 훨씬 더 강합니다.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대충 한 몇 배 정도 강하냐면 50배 정도가 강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렇게 달이 태양보다 훨씬 더 지구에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50배나 훨씬 더 강한 기조력을 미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기조력이 발생하는 이유가 뭐냐? 일단은 결론을 먼저 얘기를 할게요. 결론은 뭐냐면은 달과 지구 사이에 미치는 만유인력이 이렇게 지점에 따라서 다른 것이 원인이에요. 자, 그 다른 것이 원인인데, 그 다음에 이제 근데 또 문제는 뭐냐면은 요 각 지점별로 지구에 작용하는 원심력은 어디에서나 같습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달은 지구 주변을 공전하고 있어요.
그죠? 달은 지구 주변을 공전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간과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아마 지구과학 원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아마 조금 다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달이 지구 주변을 일방적으로 공전하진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질량을 가진 두 물체가 서로 공전을 하고 있을 때 요 아이들은 어느 작은 아이가 큰 아이를 일방적으로 공전하는 게 아니고 서로가 서로의 공통 질량 중심을 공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실제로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한번 요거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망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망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 망치를 팽 돌리면은 회전 중심이 어디 쪽에 있을까요? 그렇죠. 무거운 망치 머리 쪽에 있겠죠. 아마도 여기를 중심으로 얘네들이 돌 거예요. 요렇게 두 질량의 그 어떤 그 질량의 중심, 중앙 지점을 공통 질량 중심이라고 하는데, 자, 실제로 모든 천체들은 뭐 이제 달과 지구뿐만이 아니고 모든 천체들은 서로가 서로를 뭐 한쪽 아이가 한쪽 아이를 일방적으로 도는 게 아니고 전부 다 공통 질량 중심을 돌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요 망치를 들면 알 수 있듯이 요 공통 질량 중심은 무거운 아이 쪽으로 많이 딸려가게 돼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여기 질량과 여기 손잡이의 질량이 거의 같다라면은 얘가 회전을 했을 때 회전 중심은 당연히 중앙에 있겠죠. 그런데 한쪽의 질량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공통 질량 중심은 이렇게 머리 쪽으로 많이 쏠려요. 자, 그러면 이제 지구랑 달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지구랑 달 같은 경우는 무거운 쪽이 어느 쪽이죠? 그렇죠. 훨씬 무거운 쪽이 지구 쪽이에요. 그래서 공통 질량 중심이 지구 쪽으로 많이 들어와 있고 실제로는 거의 지구 중심에 근접한 쪽에 공통 질량 중심이 있는데, 자, 실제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지금 선생님이 여기 가져온 거는 지금은 이제 태양계에서 퇴출된 명왕성과 그 다음에 명왕성의 달 카론의 실제 촬영, 공전을 하는 거 실제 촬영 사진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이제 흔하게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그 명왕성을 탐사하기 위한 그 탐사선이 실제로 명왕성을 이제 갔었죠. 뉴 호라이즌스호라고 해서 그 뉴 호라이즌스호가 실제로 촬영한 영상이 왼쪽 영상이에요. 왼쪽 영상을 보시면 여기 조그맣게 X 표시가 있죠. 예, 요 표시를 중심으로 명왕성도 돌고 있고 카론도 돌고 있는데, 자, 이렇게 공통질량 중심을 돌다 보니까 요 아이들이 공전 주기는 당연히 같겠죠. 그죠? 그렇게 했고, 요거는 이제 요거를 조금 더 예쁘게 그래픽으로 표현한 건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중앙을 중심으로 요 두 아이들이 회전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원심력이 어디에서나 지구의 어디에서나 결국은 이제 지구도 이렇게 돌고 있는 거잖아요. 요 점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데, 이런 이유로 원심력은 지구의 어디서나 같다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요게 사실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려면 좀 많이 어려워요. 사실 많이 어려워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는 간단하게만 하고 넘어갔었는데, 선생님이 이제 수업이 종료되고 좀 좋은 그림을 찾았습니다. 자, 요 그림이에요. 자, 요 그림을 보시면은 어디에서나 원심력이 같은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요 큰 천체와 여기 있는 요 작은 천체, 빠르게 돌고 있는 요 작은 천체 두 아이들은 모두 공통질량 중심을 돌고 있는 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죠. 확인이 되고 있고, 자, 여기 지금 요 큰 행성에 두 개 흰 점이 지금 두 개 있잖아요. 요 점과 하얀색 점과 여기 점. 자, 이 두 아이들은 지금 회전하고 있는 반경이 어때요? 그렇죠. 회전하고 있는 반경이 완전히 같죠. 자, 회전하고 있는 반경이 같다는 소리는 어느 점에서나 원심력의 크기가 어떻다는 소리일까요? 그렇죠. 어느 점에서나 원심력의 크기가 같다는 소리겠죠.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두 지점의 회전 반지름이나 회전 속도가 완전히 같기 때문에 원심력은 당연히 같겠죠. 그죠? 자, 참고로 원심력, 구심력과는 크기는 같고 방향만 반대인 아이죠. 네, V제곱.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원심력은 어디에서나 같다. 자, 그래서 이제 요 그림으로 다시 이제 돌아오면은 어느 지점에서나, 지구의 어느 지점에서나 원심력의 크기는 항상 같아요. 크기는 같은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가 다르더라 그랬죠? 그렇죠. 달과 지구 사이, 각 지점 사이에 만유인력이 다르더라 그랬죠. 자, 만유인력 공식 한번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상기시켜 볼까요? F는 R제곱분의 G, M, M. 이죠? 따라서 만유인력은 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달로부터 거리가 가장 먼 요 지점에서는 만유인력이 가장 작을 것이고, 달로부터 거리가 가장 가까운 요 지점에서는 만유인력의 크기가 가장 크겠죠. 이렇게 각 지점별로 어느 지점에서나 원심력의 크기는 같지만 이렇게 만유인력의 크기가 지점별로 다르기 때문에 결국은 달과 지구 사이에는 요 만유인력과 원심력의 합력이 작용하게 돼요. 자, 그 합력이 바로 이제 기조력이라는 힘으로 작용을 하는데, 자, 이제 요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요 지점을 보시면은, 자, 원심력은 노란색 방향, 이쪽 방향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만유인력은 여기서 가장 크다라고 했죠. 이쪽 방향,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죠. 자, 그러면 요 두 개의 힘의 합력, 어느 방향일까요? 만유인력이 훨씬 더 원심력보다 크니까 이쪽 방향으로 작용을 하겠죠. 그렇겠죠? 자, 근데 요 지점을 볼게요. 요 지점은 여기보다는 조금 만유인력이 작겠죠. 조금 더 달과 거리가 좀 더 머니까. 그래서 만유인력 이쪽 방향, 원심력은 언제나 같은 방향이죠. 이쪽 방향. 결국 두 개의 합력 어느 방향일까요? 네, 이쪽 방향으로 작용을 합니다. 자, 요 지점은요. 만유인력 이쪽 방향, 원심력 이쪽 방향, 두 개의 합력 이쪽 방향으로 작용을 할 것이고, 요 지점은 어떨까요? 만유인력 이쪽 방향, 원심력 이쪽 방향, 두 개의 합력 이쪽 방향. 여기는 만유인력이 굉장히 이제 작아졌죠. 작고 원심력은 이쪽 반대 방향이니까 기조력도 이쪽 방향. 결국은 이제 북반구만 선생님이 한번 그려봤는데 남반구도 상황은 똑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똑같이 화살표의 크기만, 방향만 다르게 하면 되는데, 결국은 요 달이라는 녀석이 지구에 미치는 그 기조력에 의해서 어느 방향으로 전반적으로 힘이 작용하고 있죠? 그렇죠. 전체적으로 왼쪽과 오른쪽으로 잡아당겨지는 힘이 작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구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효과가 나타나요.
이렇게 부풀어 오는 효과가 나타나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은 땅덩어리 자체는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달에 기조력이 작용한다 하더라도 엄청나게 땅이 많이 부풀어 오르지 않을 거예요. 그렇겠죠? 뭐 그렇지만 엄청나게 많이 부풀어 오를 수가 있는 것이 있죠. 그렇죠. 상대적으로 흐물흐물한 바다입니다. 바다 같은 경우는 쉽게 즉각적으로 달의 기조력에 반응을 해서, 물론 엄청나게 빠르게 반응하는 건 아니지만 비교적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서 이렇게 부풀어져 오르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자, 기조력 유조는 생략을 하고요. 자, 이렇게 됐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부풀어 오른 쪽은 물이 불어나서 만조가 되는 것이고, 물이 빠진 곳, 요런 곳은 이제 물이 빠진 곳이죠. 요런 곳은 네, 물이 빠져나가서 간조가 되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다시 요때가 되면은 다시 만조가 되고, 요때가 되면 다시 간조가 되는데, 결국 지구는 요렇게 자전을 하기 때문에, 자전을 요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론상 만조 한 번, 간조 한 번, 하루에 다시 만조 한 번, 간조 한 번, 총 그래서 만조 두 번, 간조 두 번이 나타나는 이론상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실제로 보시면은 정확하게 간조랑 만조가 일어나는 시간이 정확하게 요 그림대로 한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서 만조, 그 다음번 12시간 뒤에 다시 만조가 돼야 되죠. 그 다음에 다시 만조 뒤에 다시 12시간 뒤에 다시 만조가 돼야 되는데, 자, 실질적으로는 정확하게 이렇게 딱딱 만조가 12시간 만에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지금 나와 있지만 만조와 그 다음 만조 시간까지는 약 12시간 25분 정도의 차이가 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이게 이제 왜 이런 차이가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가 지구입니다. 여기가 지구고요. 여기가 달의 공전궤도라고 할게요. 달의 공전궤도라고 하면은, 자, 현재 이 상태에서 기조력을 받아서 바닷물은 이렇게 부풀어 올라 있겠죠. 그죠? 부풀어 올라 있고, 자, 현재 이 관찰자가 여기 서 있다라면은 이 관찰자는 현재는 만조 상태에 있는 거겠죠. 만조 상태에 있는 건데, 자, 지구가 이렇게 자전을 하면은, 자전을 해서 다시 이 사람이 여기에 오면은 다시 만조가 될 텐데, 자, 지구가 요 방향으로 자전하는 동안 달이 가만히 있을까요? 네, 그렇지 않죠. 달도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자, 달이 만약에 요 방향으로 움직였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달이 만약에 요 방향으로 움직였다고 가정을 하면은 다시 만조가 되려면 여기서는 만조가요? 아닐까요? 아니겠죠. 다시 만조가 되려면 지구는 더 돌아야 돼요. 얼마만큼? 네, 달이 간 만큼을 더 돌아줘야지 그때 와서야 다시 이렇게 만조가 되는 거겠죠. 요 각도가 대략 이제 25분 정도를 더 가야 되는 각도에 해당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12시간 뒤에 다시 만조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25분 정도를 더 돌아야지 다음 만조가 나타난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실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만조와 다음 만조 때 보시면은 정확하게 물의 높이가 같아야겠죠. 그죠? 그리고 간조와 다음 간조에도 정확하게 물의 높이가 같아야 되는데, 실제로 이제 그 조석 현상을 관찰을 해보면은 만조와 다음 만조 때 높이차가 달라요. 그리고 간조와 간조 사이에도 조차가 다릅니다. 자, 이렇게 만조와 간조 때의 그 물의 높이 차이를 조차라고 하는데, 이렇게 조차를 보시면 알겠지만 하루에도 조차가 계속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딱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게 이제 왜 그런 거냐면은 요 그림의 그 원인이 지금 잘 설명이 돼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지구 자주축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여기가 이제 지구의 적도인데, 문제는 이 지구 적도에 대해서 달이 어떻게 돼 있어요? 네, 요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달이 이렇게 적도 방향으로 이렇게 놓여 있지 않고, 달이 적도 방향에서 이렇게 공전하지 않고, 이 달의 공전 궤도면과 적도가, 지구의 적도가 전혀 나란하지가 않아요. 그죠? 전혀 나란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자, 이것 때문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이거 좀 지울게요, 선생님이. 자, 요것 때문에 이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지구는 결국 요 방향으로 자전을 하는데 달은 요렇게 놓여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이 달의 기조력에 의해서 지구는 요렇게 부풀어 오르고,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그 다음에 지구는 요 방향으로 자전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요때 만조 때는 수면의 그 물 높이가 굉장히 높은데, 다음 만조가 되려면 지구는 요렇게 자전하는 게 아니고 요 회전축에 따라서 요렇게 자전을 하겠죠. 요 방향으로 돌아오면 어때요? 물의 양이 굉장히, 만조임에도 불구하고 물의 양이 굉장히 작죠. 그죠? 자, 그래가지고 요런 이유 때문에 만조 때와 다음 만조 때 높이 차이가 다르고, 간조 때와 그 전 간조 때가 높이 차이가 다릅니다. 바로 요렇게 이제 조차가 하루에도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는 바로 지구의 적도면과 달의 공전 궤도면이 나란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또 이제 물 높이에 또 영향을 주는 게 뭐냐면은 이제 그 달의 위치예요. 자, 아까 달이 태양보다도 조성 기조력이 50배 정도가 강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달의 조성력을 이제 기조력을 50이라고 하고 태양의 기조력을 1이라고 한다라면은, 물론 이제 달이 태양에 비해서 훨씬 더 기조력이 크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태양의 기조력을 무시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확실히 51이 50보다는 크겠죠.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이렇게 실제로도 이 달의 위치에 따라서 기조력이 다르게 나타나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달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을 때는, 자, 달에 의한 기조력 이쪽 방향으로 작용을 할 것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태양에 의한 기조력도 이쪽 방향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그럼 어때요? 두 개가 벡터합이 나란하기 때문에 벡터합이 훨씬 더 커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 태양에 의한 기조력과 달에 의한 기조력이 합쳐져서 이렇게 기조력은 훨씬 더 많이 부풀어지게 되겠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만약에 놓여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달에 의한 기조력에 의해서 쫙 이렇게 당겨짐으로써, 달에 의한 기조력에 의해서 쫙 당겨짐으로써 이쪽이 완벽하게 만조가 되어야 되는데, 자, 태양에 의한 기조력에 의해서 물이 약간 이쪽으로 잡아당겨지죠. 태양에 의한 기조력에 의해서 물이 약간 이쪽으로 잡아당겨져요. 그러니까 수위가 엄청나게 높아야 될 만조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물이 이쪽으로 뺏겨 나가요. 양은 적겠지만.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있던 물은 이렇게 달에 의한 기조력에 의해서 이쪽으로 딸려 나가야 되는데 태양에 의한 기조력에서 아주 약간 이쪽으로 잡아당겨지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만조 때 이렇게 됐을 때보다 만조 때 물이 덜 올라가게 되고 간조 때 물이 덜 빠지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다르게 생각해봐도 같아요. 자, 달에 의한 기조력 이쪽 방향으로 작용하고 태양에 의한 기조력 이쪽 방향으로 작용을 하면은 결국 두 개의 벡터 합 얘만큼 크지 못하겠죠. 당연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달이 태양과 90도로 배열되어 있을 때는 기조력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작아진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었을 때 달의 위상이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달이 이렇게 놓여 있을 때는 태양빛을 받는 게 이쪽 면이 받고 있죠. 그죠? 그래서 지구에서 봤을 때는 이 달이 보이지 않겠죠? 이때를 우리가 뭐라 그러죠? 삭 또는 그믐이라고 하죠. 삭에 있을 때는 이제 달의 기조력이 최대가 되고, 여기 있을 때는 뭐라고 부르죠? 예, 망이라고 부르죠. 또는 보름이라고 하죠. 그래서 삭이나 망일 때 기조력이 최대가 되고, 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대략적으로 공전을 하기 때문에 삭과 막은 한 달에 두 번 나타나겠죠. 그래서 이렇게 물때가 가장 높을 때가 한 달에 두 번 나타난다. 여러분들이 이 정도 생각을 해 두시면 되고, 자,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는 지금 관찰자가 봤을 때 달이 빛을 받는 쪽이 이쪽이죠. 자, 이게 어느 달이죠? 그렇죠. 상현이죠. 그 다음에 관찰자가 여기 서 있을 때는 반대로 자기겠죠? 이렇게 하현이 되죠. 그래서 요때 달의 모양이 상현이나 하현일 때는 조차가 굉장히 작아진다. 이렇게 조차가 작을 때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소조라고 부르고, 조차가 클 때를 대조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대조와 소조는 이제 한 달에 두 번씩 나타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론상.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삭일 때 대조, 그 다음에 망일 때 대조, 상현일 때 소조, 하현일 때 다시 소조가 나타나는 이런 현상을 여러분들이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게 이제 일주조, 반일주조, 혼합조, 요 이제 세 가지를 보면서 조석 내용을 마치도록 할 건데, 자, 일주조라는 거는 뭐냐면은 주로 아까 우리가 그 이론상으로 봤던 그 간조와 만조가 하루에 두 번 나타나는 거, 요게 이제 일주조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반일주조라는 거, 아, 잘못 얘기했네요, 선생님이. 일주조라는 거는 하루 동안 간조와 만조가 한 번 나타나는 게 일주조고요. 이렇게 지금 요 그림이죠. 간조, 만조가 한 번씩 나타나죠. 그죠? 한 번씩 나타나는 게 이게 이제 일주조고, 반일주조는 하루에 간조와 만조가 두 번씩 나타나는 거. 두 번씩 나타나고 있죠. 가장 이론적으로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사실 이제 반일주조에 해당되죠. 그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볼 거는 혼합조입니다. 혼합조는 일주조가 반일주조가 좀 적당히 섞여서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간조가 하루에 두 번, 만조는 하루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게 혼합조인데, 실질적으로는 지구의 거의 대부분, 거의 전 지역에서 나타나는 거는 거의 전부 다 100% 혼합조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죠. 거의 대부분 혼합조고요. 일주조나 반일주조는 사실 없대요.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사실 지구상에서 나타나는 거의 대부분은 이제 일주조가 우세한 혼합조인지 또는 반일주조가 우세한 혼합조인지 그렇게만 나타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단 우리는 지금 이론상으로 지구 전체가 완벽하게 물로 덮여 있는 상황을 가정을 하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지금 요 그림 보시면은 달이 지금 이쪽 방향에 있다라고 지금 여기 화살표에 표시가 돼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부풀어 오른쪽은 전부 다 이제 만조인 지역이죠. 만조. 여기도 이제 만조인 지역이고요. 그러면은 여기 정확히 90도, 요 빨간색 부분은 그렇죠? 간조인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요렇게 보세요. 지구가 요렇게 자전을 해서 요렇게 오면은 물이 쭉 빠지다가 썰물로 가는 거겠죠. 썰물로 갔다가, 아, 참 잘못 그렸네요. 잠시만요. 자, 지구가 자전을 요 방향으로 하잖아요. 요 방향으로 하고, 그 다음에 만조와 간조가 나타나는 그 중심축은 여기가 되죠. 근데 지구의 자전 방향 어떻게 되죠? 요거랑은 상관없이 요 방향으로 돌고 있죠. 그래서 여기 때는 현재 만조잖아요. 그래서 지구가 자전을 하다가 여기에 쏙 들어오면은 뭐가 되죠? 그렇죠. 간조가 되고, 다시 요렇게 오면은 다시 뭐가 되죠? 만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요렇게 뒤로 돌아가서 요로 오면은 다시 간조, 요로 오면은 다시 만조. 자, 선생님이 지금 적도지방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봤어요. 적도지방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봤는데 정확하게 몇 번 나타나요? 이론적으로 나타나는 것처럼. 예, 만조 두 번, 간조 두 번이 나타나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 A 지역을 한번 볼게요. A 지역을 보면은, 자, 여기 현재 만조죠. 그죠? 그래서 얘가 삥 돌아서 오는데 여기를 넘어가야지 완전 완벽하게 간조가 되는 거잖아요. 여기를 넘어가야지 완벽하게 간조가 되는 건데, 얘는 단 한 번도 여기를 넘지를 못하죠. 그죠? 못 넘었다. 그냥 천천히 물때가 계속 낮아지다가 다시 천천히 물때가 높아지죠.
그죠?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런 이유 때문에 간조 한 번, 만조 한 번, 두 번밖에 안 한 번씩밖에 안 나타나는 거죠. 요게 이제 반일주조 지역이고, 아, 그게 이제 일주조 지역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게 이제 혼합조예요. 자, 이제 혼합조를 보시면 알겠지만, 자, 여기 현재 출발점 여기로 볼게요. 여기를 보시면은, 자, 현재 만조죠. 요 지점이겠죠. 자, 그 다음에 요 라인이 오면은 다시 간조가 되는 거잖아요. 뺑 도는데, 한참 가야 되죠. 한참 겨우 와서 딱 이제 간조가 됐어요. 그죠? 간조가 됐다가 다시 뺑 돌아오면은, 어머나, 아까 얘네랑 얘네랑 좀 다른 점이 보이죠? 얘네들은 조차가 일정한데, 그죠? 조차가 일정한데 여기 왔더니 굉장히 만조 때 여기 엄청나게 부풀어 올라 있는데 별로 안 부풀어 올라 있죠. 두 번째 만조가 됐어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찔끔 와서 다시 또 간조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한참을 와서 다시 뺑 돌아와서 다시 올라와요. 그래서 다시 만조가 되는데, 이런 게 혼합조예요. 일단 조차도 자기 멋대로고, 실질적으로 관측을 하면은 간조랑 만조가 또 두 번 내지, 또 간조 두 번, 만조 한 번, 또는 만조 두 번, 간조 한 번, 이런 식으로밖에 안 나타나는데, 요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요게 이제 일정한 마치 이제 두 번이나 세 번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은, 지금 우리가 지금 이상적인 상황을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체 지구가 다 물로 덮여 있는 그런 상황을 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어때요? 이게 전부 다 균질하지가 못하죠. 육지도 있고 뭐 해양도 있고, 이런 어떤 대륙의 분포 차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바닷물이 실질적으로 그 달에 바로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어떤 그 관성, 이런 여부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거의 대부분이 혼합조예요. 혼합조고, 그리고 간조와 만조의 그 주기도 일정하지 못하고, 그래서 이런 걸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이런 게 이제 혼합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까지 해서 조석까지 내용을 모두 마쳤어요. 자, 조석까지 내용을 모두 마쳤고요. 이제 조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 봤던 요 기조력 공식보다는 이 기조력 공식을 알아두는 것보다는, 기조력 이 공식에서 요 세제곱에 반비례한다라는 거. 자, 요것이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그다음 기조력이 발생하는 원인, 이제 몇 가지 이런 지하에 움직이는 그림을 가지고 봤죠. 움직이는 그림을 봤는데, 결국 이 기조력이 나타나는 이유는 각 지점별로 만유인력은 다 다른데 원심력은 같아서 그 기조력의 만유인력과 원심력의 차이, 벡터 차이가 바로 기조력으로 작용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조석까지 모두 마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저희랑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대기와 해양 단원, 이제 해양 단원은 끝났죠. 이제 대기 단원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려운 내용 하느라고 고생 많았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